해외 반응, 중국인, 이 최악의 인간들은 한국인이다. 미국 비행기에서 보여준 중국인 단체 관광객의 매너에 전 세계가 경악하다. 잘못한 건 전부 한국인이다. 미국 비행기에 탑승한 중국인 단체 관광객. 그들의 충격적인 매너에 전 세계가 크게 분노했습니다. 중국판 SNS에서 20만 명 이상의 팔로워를 가진 한 중국인의 게시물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비행기에 타면 보통 어떻게 시간을 보내시나요? 기내식이나 기내에서 상영되는 영화를 기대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온전히 휴식을 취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그렇게 평온하게 시간을 보내야 할 기내에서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한 중국인 승객이 소란을 피운 것입니다. 그 행동을 본 다른 중국인이 너무나 심각한 수준의 정말 부끄럽다고 말했습니다. 저 사람들은 한국인이라고 말하고 싶었다고 글을 남겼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번에는 큰 소동을 일으킨 매너 없는 중국인들의 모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건은 미국 애틀랜타에서 출발하는 비행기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한 중국인 여성이 복도를 지나가던 승무원을 불러 세워 중국어로 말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승무원은 중국어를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중국인 여성은 계속해서 무언가를 반복해서 말했습니다. 점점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승객들이 미간을 찌푸리며 두 사람을 쳐다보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기내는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승무원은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잠시 후 커피 한 잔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고개를 저으며 화를 냈습니다. 왜 이걸 못 알아듣는 거야? 라고 중국어로 말하며 그녀는 가방에서 컵라면을 꺼내 손가락으로 세게 가리켰습니다. 아, 뜨거운 물이 필요하시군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승무원은 그제야 뜨거운 물을 달라는 뜻임을 알아차렸습니다. 승무원은 컵라면을 받아 뜨거운 물을 부어 다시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제야 조용해지겠구나 하고 주변 승객들이 안심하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던 옆자리의 중국인 남성과 통로 건너편에 앉아 있던 여성, 그리고 저 멀리 떨어져 앉아 있던 남성까지 모두가 차례차례 컵라면을 꺼내 들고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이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의 미국인 승객들이 눈살을 찌푸리고 고개를 저으며 불쾌감을 표시했지만 그 중국인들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라면을 다 먹고 나면 조용해질 거라고 생각했다면 큰 오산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마실 뜨거운 물을 달라고 소란을 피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는 좌석 벨트 착용 사인이 켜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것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마음대로 안전벨트를 풀고 자리에서 일어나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퍼스트 클래스까지 가서 뜨거운 물을 받아왔습니다. 이렇게까지 제멋대로 행동했으니 이제는 조용히 하겠지 하고 주변 승객들은 생각했지만 그 기대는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화장실 앞을 가로막고 서서 큰 소리로 계속해서 잡담을 나누었습니다. 주변 승객들은 얼굴을 찌푸렸고 일부는 노려보는 듯한 시선을 보냈지만 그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하자마자 여기저기서 불평이 터져 나왔습니다. 많은 미국인 승객들이 영어로 그들을 비난하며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정말 시끄러워 죽는 줄 알았네. 고작 2시간짜리 비행인데 컵라면은 왜 먹는 거야? 정말 매너가 최악이군. 이 기내 상황의 일부를 지켜본 한 중국인 여성이 중국판 SNS에 자세한 내용을 게시했습니다. 같은 중국인으로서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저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라 한국인이라고 소리치고 싶었습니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다른 중국인조차 부끄러움을 느낄 정도의 이 행동은 상식을 가진 어른이라면 절대 하지 않을 행동이겠죠. 이 게시물은 순식간에 중국 네티즌들 사이에서 퍼져나갔습니다. 매너가 최악이다. 정말 부끄럽다. 이건 중국 내에서도 심한 수준이다. 모든 중국인이 이렇다고 생각할까봐 걱정된다. 등 그들의 행동을 비판하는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옹호하는 듯한 댓글이 달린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사람은 어디에나 있는 거 아니야? 너무 과장해서 쓰지 마세요. 시끄러운 사람은 다른 나라에도 있잖아요. 예전에 독일 비행기를 탔을 때 독일인들이 맥주를 마시며 시끄럽게 떠들던데. 이 주제는 한동안 네티즌들 사이에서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중국인 승객의 기내 매너 문제는 종종 화제가 됩니다. 태국 방콕에서 중국 난징으로 향하는 에어아시아 항공편에서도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이 비행기에는 4명의 중국인 관광객이 타고 있었습니다. 4명은 기내에 들어서자마자 불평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네 사람의 좌석이 모두 떨어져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에어아시아는 저가 항공사라 좌석이 임의로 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그 항공편은 만석이어서 좌석을 변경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4명은 승무원에게 계속해서 불평을 쏟아냈습니다. 승무원이 간신히 그들을 달래 자리에 앉히고 나서야 비행기는 겨우 이륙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 후 일행 중 한 여성이 승무원을 불렀습니다. 놀랍게도 이 여성 역시 컵라면을 가리키며 뜨거운 물을 달라고 했습니다. 이에 승무원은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직 기류가 불안정하여 뜨거운 물은 제공해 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납득하지 않고 계속해서 뜨거운 물을 요구했습니다. 승무원은 중국어가 가능한 직원을 불러 여성에게 다시 한번 설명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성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조금 떨어진 자리에 있던 일행 남성이 소리를 지르며 다가왔습니다. 자리도 못 바꾸게 하고 뜨거운 물도 안 주다니 이게 무슨 경우야? 돈 내고 타는데 이따위로 서비스할 거야? 비행기 터져버렸으면 좋겠어? 라며 끔찍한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때 마침 기류가 안정되고 좌석 벨트 착용 사인이 꺼졌습니다. 처음에 응대했던 승무원이 여성의 컵라면에 뜨거운 물을 부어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순간 여성은 주변 사람들이 모두 경악할 만한 행동을 했습니다. 바로 그 컵라면의 뜨거운 물을 승무원에게 그대로 부어버린 것입니다. 아, 뜨거워. 승무원은 비명을 지르며 얼굴을 감쌌습니다. 그 모습을 본 주변 승객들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소란을 듣고 다른 승무원들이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 손님께서 제게 뜨거운 물을 부었습니다. 화상을 입었으니 어서 가서 찬물로 식혀요. 나머지는 우리가 처리할게요. 뜨거운 물을 맞은 승무원은 상처를 치료하러 갔고 남은 승무원들이 문제 해결에 나섰습니다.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셨습니까? 물을 부은 여성에게 물었습니다. 너무 늦게 가져왔잖아. 난 잘못 없어. 여성은 사과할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안전을 위해 뜨거운 물 제공이 어렵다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저희 동료에게 상처를 입히고 싶으셨던 겁니까? 승무원들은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여성을 추궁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서 있던 남성이 분노에 차 말했습니다. 너희가 손님 말을 안 들어서 생긴 일이잖아. 이 사람은 잘못 없어. 아닙니다. 기내에서의 소란 행위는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일행 중 다른 두 명도 합세했습니다. 뭐야, 당신들이 서비스를 제대로 안 하니까 그렇지. 큰 소리로 고함을 쳤습니다. 이딴 비행기 당장 내리겠어. 문 열어, 내리게 해달라고. 남성은 창문을 두드리며 난동을 부리기까지 했습니다. 결국 비행기는 방콕으로 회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4명은 그 자리에서 방콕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4명에게는 5만 바트, 우리 돈으로 약 180만 원의 벌금이 부과되었습니다. 남성이 난동을 부리는 영상과 승무원이 얼굴을 가리는 사진이 찍혀 SNS로 퍼져나갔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4명에 대한 비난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중국의 언론사 등 많은 매체도 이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야만인 같은 행동, 비문명적인 행동은 어디에서도 용납될 수 없다. 물론 기내에서도 마찬가지다라며 강한 어조로 비난했습니다. 또한 중국 당국도 즉각 반응했습니다. 중국 국가여유국은 이것은 개인적인 사례에 불과하지만 모든 중국인의 이미지를 훼손했다며 4명을 비난했고 관할 관광국에 4명의 신용 기록을 남기도록 지시했습니다. 이것은 이른바 블랙리스트에 오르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으로 여권이나 비자 발급이 어려워질 것입니다. 중국인들의 또 다른 기내 소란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항공사인 대한항공 기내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인천에서 우한으로 가는 비행기에서 벌어진 소동입니다. 한 중국인 여성이 기내 수화물을 좌석 위 수납 공간에 넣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짐은 생각보다 많아서 자기 좌석 위 공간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맞은편 수납 공간을 열어 자기 짐을 마음대로 넣어버렸습니다. 잠시 후 다른 중국인 여성이 와서 자신의 짐을 좌석 위 수납 공간에 넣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위 공간에는 다른 사람의 짐이 들어있어 자기 짐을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 누구 짐이에요? 제 짐을 넣을 수가 없잖아요. 그녀가 말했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곧이어 그녀는 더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이거 누구 짐이냐고 묻잖아요. 내 짐을 못 넣겠으니 당장 치워요. 그래도 아무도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짐을 넣은 당사자 여성도 모르는 척하고 있었습니다. 남의 자리에 함부로 짐 좀 넣지 마세요. 장난해요. 라고 소리치며 그녀는 안에 있던 짐을 거칠게 잡아당겼습니다. 세게 잡아당긴 탓에 짐은 그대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쿵! 하는 큰 소리가 나자 그것을 본 짐을 넣었던 여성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내 짐을 떨어뜨렸잖아요. 그녀가 소리치듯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남의 자리에 마음대로 짐을 넣은 게 잘못이지. 짐을 떨어뜨린 여성도 맞받아쳤습니다. 자리가 비어 있길래 넣은 것뿐이에요. 자기 자리 위에 넣으면 되잖아요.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라고요? 그 짐 안에 가전제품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고장나면 책임질 거예요? 내가 알게 뭐예요? 누구 짐이냐고 물었는데 무시한 게 잘못이지. 무시한 적 없어요. 남의 짐을 떨어뜨려서 망가졌으면 변상해야 할걸요. 두 사람의 말다툼은 점점 격해졌습니다. 서로의 말투도 거칠어졌습니다. 급기야 서로를 밀치기 시작했습니다. 보다 못한 주변 승객들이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말리는 사람들을 뿌리치고 서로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휘두른 손이 상대방의 얼굴에 맞았습니다. 왜 때려요? 때린 거 아니에요. 그냥 맞은 거지. 아니, 분명히 때렸잖아요. 먼저 맞았다고 말한 여성이 이번에는 의도적으로 상대방의 얼굴을 때렸습니다. 당신이야말로 때리지 마요. 맞은 여성도 똑같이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뒤엉켜 싸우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많은 승객과 승무원이 말리고 나서야 싸움은 겨우 멈췄습니다. 하지만 작은 계기만 있어도 다시 싸움이 붙을 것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승무원의 조치로 두 사람은 멀리 떨어진 다른 좌석으로 안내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진정되고 나서야 비행기는 겨우 이륙할 수 있었습니다. 예정 시각보다 2시간 이상 늦은 출발이었습니다. 이 소동 역시 인터넷을 통해 널리 퍼졌습니다. 같은 중국인으로서 정말 창피하다. 또 한국에서 나라 망신을 시켰구나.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왜 주먹부터 나가는지 모르겠다. 중국의 체면을 깎아 먹지 마라. 그녀들의 행동을 한탄하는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해외로 나가는 중국인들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즐겁게 해외여행을 즐기는 중국인들이 대부분이지만 매너를 지키지 않는 일부 중국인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 행동에 대해 중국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모두가 즐거운 여행을 할 수 있도록 서로가 매너를 지키며 행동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사건에 대한 의견이나 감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